안녕하세요. 축구용품의 모든것 송수씨입니다. 오늘은 Mizuno의 신상 Morelia Neo II 일본산 이나즈마 팩을 준비했습니다. 마치 스머프를 떠오르게 하는 이 하늘색 컬러의 정식 명칭은 teal 컬러라고 합니다. Teal색은 쇠오리 머리에 눈 주변색과 동일하다고 하네요. Morelia Neo II 라인에서는 가장 비싸고 그만큼 퀄리티가 뛰어난 일본산입니다. 네오 투는 엠디 인도네시아 버전과 Japan 일본산 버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가죽의 질감이나 퀄리티 면에서 일본산이 훌륭했습니다. 또한 큰 차이가 있다면 축구화 양 사이드에 부착되어 있는 Mizuno 럼버드 로고입니다. 인도네시아 버전은 Mizuno 럼버드가 스티커처럼 부착되어 있고 일본산은 조금 더 고급스럽게 입체감이 있는 일체형으로 부착되어 나옵니다. 먼저 Morelia Neo 투의 캥거루 가죽 어퍼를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시대에 몇 없는 클래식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 네오 투의 디자인입니다. 또한 일본산 최고급 캥거루 가죽으로 전족부 부분의 어퍼를 제작했기 때문에 맨발의 감각을 최대한 살려 볼터치나 착용감에 중점을 둔 제품이죠. 가죽에는 약간 펄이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에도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다만 실착러들에게 고민이 있다면 앞코가 활짝 열려 있어서 다수 착용 시 앞코 가죽이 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축구화는 하나의 장비니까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천연가죽 축구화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다면 무겁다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하지만 Morelia Neo 투는 이백칠십 기준으로 백구십 그램에 가까운 초경량성을 가지고 있어 착용감과 경량성을 모두 잡은 축구화죠. 앞서 네오 투의 리뷰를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어퍼 전체에 캥거루 가죽이 사용된 건 아닙니다. 전족부 부분이 캥거루 가죽이라면 이 해당 박음질을 기준으로 마이크로피버 인조 가죽이 사용되었습니다. 이전에 제가 직접 만져본 네오 투의 마이크로피버 가죽은 천연 가죽처럼 부드러운 소재였으나 이번 이나즈마 팩은 유광 코팅이 되어 출시되었습니다. 코팅이 되고 안 되고의 차이는 실착 시에 큰 차이가 있지 않았습니다. tongue은 분리형입니다. 일체형 tongue으로 제작된 축구화보다 착용하기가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tongue에는 Professional Model Made in Japan이라는 문구를 사용해서 Mizuno의 장인정신, 퀄리티를 한 번 더 강조한 모습입니다. tongue은 스웨이드 소재로 제작되었고 내부 소재도 마찬가지로 스웨이드로 제작되어 축구화 안에서 발이 미끌리는 단점을 최대한 보완한 모습입니다. 이미 명성이 자자한 네오 투는 발을 허점없이 잘 고정해주기로 유명한 축구화입니다. 인솔은 발의 미끌림을 방지한 부직포 소재가 겉에 사용되었고 밑바닥은 무난한 cushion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Heel cup은 보통의 축구화들과 달리 높게 올라온 편이며 가죽이 유연한 편이기 때문에 발목이 불편한 적은 없었습니다. 외장형 heel cup으로 outsole이 붙어있는 디자인입니다. Outsole은 원형 stud와 가운데 지지대 역할을 하는 blade stud가 존재합니다. 천연잔디와 인조잔디에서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stud 배치며 내구성 또한 훌륭한 편에 속합니다. Outsole 가운데에는 중족부를 지지해주는 기능이 적용되어 발의 전체적인 균형과 안정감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나즈마 팩의 Morelia Neo two는 현재 황인범 선수, 김신욱 선수 등이 사용하고 있으며 이천십구 프랑스 월드컵에 나선 이민아 선수를 위해 제작된 축구화로 한번 화제를 모은 축구화기도 합니다. 워낙 컬러감이 좋을 뿐더러 발볼이 넓은 분들에게도 훌륭한 착화감을 제공하는 축구화니 이번 이나즈마 팩은 인기가 더할 것 같습니다. 축용모 여러분은 이나즈마 팩 Morelia Neo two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고급스러운 캥거루 가죽의 어퍼가 볼터치에는 실제로 어떻게 느낌을 줄지 진영씨의 실착 리뷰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